실수 AB에 대해서 자, 지금 2차 함수의 그래프하고 직선의 위치 관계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a가 1일 때니까 자, a 대신에 1 집어넣은 거 한번 써볼게요. 2차 함수. 자, y는 자, x 더하기 1의 제곱이라는 2차 함수와 그 다음에 직선은 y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x 더하기 b 이렇게 되어 있는 직선. 자, 그런데 얘가 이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된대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교점이 몇 개라는 얘기죠? 두 개라는 얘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는 A의 교점의 방정식을 한번 세워봅시다. 교점의 방정식. 교점의 방정식은 어떻게 세우는지 아십니까? 요거와 요 함수값이 서로 같다라고 하는 게 교점의 방정식이에요. X 더하기 1의 제곱. 자, 여기에 뭐랑 마이너스 x 더하기 b랑 같습니다. 자, 그러면 x제곱, 그 다음에 2x, 이거 넘어오시면 플러스 x가 돼서 3x, 그 다음에 이거 이항하면 마이너스 b 더하기 1은 0이고요. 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교점이 두 개. X값이 두 개가 나와야 된대요. X값이 두 개가 나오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판별식이 양수여야 되겠죠. 판별식이 양수. 왜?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져야 교점이 두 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판별식을 씁니다. 얘 판별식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제곱하면 9 빼기 4, a는 1이니까 생략할 거고요. 마이너스 b 더하기 1, 얘가 양수가 돼야 돼요. 자, 그러면 9 플러스 4b 마이너스 4가 양수가 돼야 되는 거고, 4b는 자, 이거 5 이항하시면 마이너스 5가 돼서 b의 범위가 나왔습니다. B는 마이너스 4분의 5보다 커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린 b의 범위를 구했어요. B는 마이너스 4분의 5보다 큽니다. 요렇게요. 자, 답 냈고요. 두 번째입니다. 2차 함수의 그래프. 2차 함수가 지금 어떻게 됐냐면 y는 x 더하기 a의 제곱이에요, 지금. 자, 이거는 a가 1일 때의 상황이고 다른 문제야. 자, 요 2차 함수의 그래프랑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b라는 직선이랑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AB의 관계식이야. 자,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얘기는 뭐겠습니까? 교점이 한 개예요 라는 얘기잖아요. 교점이 한 개. 자, 그러면 교점의 방정식을 또 해주셔야겠죠. 자, 교점의 방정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번에는 이거 자, x 더하기 a의 제곱하고 뭐가 같다? 마이너스 x 더하기 b랑 같다. 자, 전개 x제곱. 자, 여기 2ax인데, 자, 2ax인데 이거 이항하시면 플러스 1x까지 포함시켜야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 a제곱이 있을 거고요. 요거 이항한 거 마이너스 b는 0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거 판별식이 얼마야 된다고요? 교점이 한 개니까 판별식이 0이어야 되는 거야. 중근 가져야죠. 그쵸? 자, 그래서 판별식 씁니다. 2a 더하기 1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4a는 1인 거니까 생략하고요. A제곱 마이너스 b. 자, 얘가 뭐다? 0입니다. 판별식이 0. 자, 그러면 여기 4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1 마이너스 4a제곱 플러스 4b, 얘가 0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4a제곱 마이너스 4a제곱 없어지고, 자, 이제 뭐만 남았어요? 4a 더하기 또 뭐만 남았어요? 4b 그 다음에 더하기 1은 0입니다. AB에 관한 식으로 나왔다. 그쵸? 근데 물어보는 게 AB 사이의 관계식이라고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런 관계식입니다. 이런 관계식. 자, 그래서 우리는 다 구했어요. 답을. 하나는 요거가 되는 거고, 자, 하나는 이게 답이 되는 겁니다.